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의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 어, 어제 제가 물관수를 하고, 네, 오늘 아침에 들어와 봤더니 습도가 팔십이 퍼센트더라고요. 어, 선풍기를 어제 틀어놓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음, 하우스는 사실 이제 닫아놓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어, 습도가 잘 마르지 않고 계속 넘쳐 있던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들어와 가지고 선풍기, 사무실에 있는 선풍기 여름에 쓰던 걸 하나 더 돌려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선풍기 세 대가 지금 현재 여기 돌아가고 있었고요. 지금 제가 들어와서 조금 사실 선풍기 틀어놓으면 춥잖아요. 그래서 잠깐 껐습니다. 근데 선풍기 세 대 아, 돌아가고 나니까 여기 지금 적정 온, 어, 습도가 사십이 퍼센트로, 예, 예, 적정 습도로 내려갔네요. 감사하게도 <laughs> 저희 다육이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어, 데비, 데비 철화, 어, 유아이, 어, 데려다 놓고 아직 식재를 못한 아이거든요. 근데 사실 잎장도 엄청 작고 데비철화 뭐 제가 다른 아이들 본 적이 없어서 어떤 게 정상인지 잘 모르는 <laughs> 상황이기도 하지만 여하튼간에 제가 이제 데비철화를 어제 살짝 물관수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얘는 잎장이 여기가 다글다글 하니까 이 안쪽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엄청 가벼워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또 겁나가지고 제가, 예, 물을 많이 못 줬습니다. 근데 이 아이 제가, 어, 관수를, 아니, 관, 저거 뭐야, 뭐야 이거 화분에다 옮겨 심는 거를 봄에 하려고 했는데요. 음, 아, 아, 여기 가루깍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가루깍지가 살짝 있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하얀 가루깍지가 있어요. 아이고, 빨리 해주려고 생각하길 잘했네요. 왜냐면 제가 봄까지 기다리려고 그랬거든요. 봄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이 아이가 힘이 없더라고요. 이제 어제 물 주면서 보니까 힘이 없어서, 네. 근데 아래쪽에는 있는데 다행히 위쪽까지 얘가 침투를 못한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음, 식재 빨리 해주길 잘했네요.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제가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살, 솔직히 좀 몇 개 되거든요. 그 아이들 다 봄에 식재해 주려고 냅두고 있었는데, 아, 이, 이 아이 상태 보니까 아무래도 또, 또 고민이 되네요. <laughs> 다른 아이들도 가루깍지 있을까봐 <laughs> 걱정이 돼요. 어, 지금 이 아이가 한 몸인지 두 몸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풀에 심겨져 있으니까, 아니 흙에 심겨져 있으니까 한 몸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 어, 제가 아, 요 아이 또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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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이 아이를 제가 식재를 하려고 했는데 깍지, 가루 깍지가 있어서 살짝 고민이 돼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목대가 약하네요. 아, 이렇게 해놓고, 아, 여기 위에 살짝 있네요. 여기도 있고. 전에 어, 제가 영상을 보고 배우지 않았을 때는 이게 가루 깍지인지도 몰랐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음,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올라온 아이들이 다 가루 깍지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흙에 하얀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잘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가루 깍지가 어, 많지 않았었는데 또 생겨 있네요. 얘가 잠깐만요. 제가 깍지약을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깍지약을 가지고 왔어요. 아, 깍지가 또 있을 줄이야. 아이고. 놓고, 어, 일단 깍지약은 가져다 놨고요. 조금 더 다듬어 봐야겠습니다. 아이고, 어떡하지? 이 아이들 이 목대가 사실 너무 얇아요. <laughs> 얇아가지고 와, 제가 이걸 잘 케어해서 심고 잘 살릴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 다듬, 다듬기도 힘들어요. <laughs> 뿌리 다듬기도 힘들어요. 지금, 음, 아, 얘가 한 몸이 맞긴 맞네요. 다 붙어 있고 한 몸이 맞긴 맞아요. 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깍지, 가루 깍지가 있어요. 제 흙을 잘 털어야 될 것 같고요. 음. 이 아이가 깍지가 탈 줄이야. 제가 예전에 이제 데비라는 애 처음 다육이 시작할 때, 그때는 이제 데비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데비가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잖아요. 그래서 데비를 사다가 키운 적이 있거든요. 데비 철화가 아니라 그냥 데비.
근데 그 아이를 제가 제대로 못 키우고 <laughs> 죽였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살 때는 음, 데비 철화를 한번 사봤어요. 이게 보라색이 멋들어지게 잘 피면 얼마나 이쁠까 이런 생각에 데비 철화를 데려와 봤는데, 아, 엄청 목대가 얇고 새로 나온 아이들 막 새순들이 엄청 얇게 쭉쭉 올라와 있네요. 일단은 깍지약을, 깍지약을 좀 뿌려야겠어요. 안쪽에도 혹시 모르니까 듬뿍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얘가 제가 물을 주긴 줬는데도 물이 많이 스며들진 않았어요. 잠깐 여기다가, 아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깍지약이 한번 생김으로 인해서 이렇게 <laughs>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났어. 깍지, 깍지가 한 생김으로 인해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빼놓고 그냥 바로 식재해도 될란가 모르겠어요. 말렸다 식재 많이 하시던데 제가 그냥 휴지로 뿌리를 그냥 닦으면 될까요? <laughs> 식재는 하고 싶고 얘가 생각보다 음, 화분 깊이가 깊지는 않아요. 근데 아유, 저 돌도 많이 놓지 말고 조금만 넣어야겠다. 근데 제가 일단은 얘네가 얘네가 이게 요, 여기 가지 목대가 엄청 얇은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음, 안쪽에다 완전히 쑥 집어넣어 가지고 식재를 할까 봐요. 이렇게 해도 될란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제가 그래도 식재하는 시간이 요 시간이 제일 자유로운 시간이어서 이렇게 하고 나중에 물관수할 때 얘네들 깍지 케어를 잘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완전히 묻어가지고 심을까 봐요. 괜찮겠죠? 알았어 봐라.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냐. 에, 내가 화분에 그림이 있어서 그림 있는 거 싫어요. 별로 <laughs> 안 좋아해요. 근데 화분이 아, 그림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림이 있으면 앞뒤 구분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이쪽에 난해한, 난해한 수형이네. 이쪽을 살짝 올려서 이렇게 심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은 내려가 있고 여기는 올라가 있고 수형이 그래서 이쪽을 조금 들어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그렇게 심어 볼게요. 깍지 케어 열심히 하는 거로. <laughs> 일단은 심어 보겠습니다. 화분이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흙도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고, 가지가 많이 있어서 꾹꾹이를 해도 될란가 모르겠네요. 가지 건들 것 같아요. 폭이 좁은 화분에다가 식재를 하니까 조금 흙 놓기도 어렵고, 아, 가지가 잘릴까봐 쑥쑥이도 못하겠고, 아이고 어렵네. 얘는, 어, 지금 심어주지만 예, 육 개월 후에 봄에 육 개월, 육 개월이면은 여름인데 <laughs> 어, 여름 되기 전에 유월이나 유월쯤 돼가지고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깍지 때문에. 기억하고 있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살짝 올려서 어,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균형이 맞을 것 같아요. 음, 중간에다가 흙이 잘, 여기 중간에가 살짝 이렇게 벌어져 있네요. 얘네가 안 벌어지려면 흙을 안 넣어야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 일단 넣어야겠다. 에이, 모르겠다. 다 물려라. <laughs> 아이고, 난리가 났어요. 쉽지 않은 식재인 것 같아요. 음, 아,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 꽝꽝꽝 한번 해볼까요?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얘가 흔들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위에를 마사로 좀 덮어줄까 봐요. 마사로 덮어야 조금 흔-, 흔들리는 게 덜할 것 같습니다. 예, 어휴, 이게 마사가 들어갈 공간도 없고요. 아. 제가 데비를 한번 죽인 적이 있어가지고 아, 잘 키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또 깍지가 있어서 깍지 약을 너무 대충 발라준 것 같아서 이, 아, 마사도 잘 안 들어갑니다. 여기다 한번 넣어줄까요? 마사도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 아, 색감은 진짜 예뻐요. <laughs> 데비가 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이어서 색감은 너무 예뻐요. 깍지약을 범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혹시 몰라서 여기까지 올라왔을지 몰라서 범벅을 하고 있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일단 데비, 어, 이 정도로 식재를 해놓긴 해놨어요. 근데 이 아이가 또 깍지가 있어서, 음, 깍지 케어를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봄까지는 제가 여기다가, 어, 식재를 해놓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